자, 어떠어떠한 결과에 이르다 라고 먼저 표현을 하고 싶어요. 자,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 무엇이 있냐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 바로 proceed to 뭐뭐뭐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러면 to 뒤에 동사가 오느냐? 그렇지 않아요. 명사 상당 어구가 옵니다. 명사 상당 어구라는 건 뭐예요? 명사라든가 혹은 뭐 동명사 혹은 이제 뭐 구 같은 것도 될 수 있겠죠. 그쵸? 이런 것들이 그 뒤에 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구조 자체를 예문 보실게요. When you make a contract, you should thoroughly study the deal before proceeding to the next step. 이렇게 나왔어요. 자, 계약을 맺으실 때 어떻게 하래요? 그 deal, the deal, 그 거래 건에 대해서, 그 계약에 대해서 thoroughly study, 아주 꼼꼼하게 살펴봐야 한다. 공부할 정도로. Study가 여기서 공부하라는 뜻이 아니라 꼼꼼하게 연구하고 살펴보라는 뜻이에요. 잘 살펴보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게 살펴보아야 한대요. 뭐 하기 전에? Before 하고 이어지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그 다음 단계로 이어지기 전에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proceed to 뭐뭐뭐 무엇 무엇으로 이어지다, 무엇 무엇한 결과로 어, 이어지다 라는 의미의 표현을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비슷하게 한번 또 다시 가보죠. Lead to 뭐뭐뭐 이런 표현도요. 여러분 같은 맥락에서 쓸 수 있습니다. 당연히 to 뒤에 동사 와요? 아니에요. 명사 상당 어구가 옵니다. Lead to 뭐뭐뭐 요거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When a workplace is emotionally toxic to everyone who works there, people become discouraged, which can lead to low productivity. 어, 업무 환경이 감정적으로 거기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toxic, 유해한 경우에, 유해할 때에 어떻게 된대요? 사람들이 풀이 죽는데요. 그러니까 기운이 빠진대요. Discouraged. 용기를 잃는 거죠. 뭔가 힘이 안 나는 것을 discouraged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렇죠? 자, 그렇게 돼서 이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대요? Which can lead to 하니까요. 자, 무엇 무엇한 결과로 이어질 수가 있다. 이렇게 지금 그 잡힌 문장 구조예요. 아주 낮은 생산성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이런 설명이거든요. 이해되셨죠? 앞에서 쭉 그 환경을 설명을 해주고 이러이러한 것이 결과적으로 어떠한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 이런 문장 구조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lead to도 어, 비슷한 맥락에서 무엇 무엇한 결과로 이어지다 그런 뜻으로 쓸 수 있는 표현이다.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